일. 구근식물 중에서 임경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 칸나. 이. 다음 중 화훼의 특징을 잘못 설명한 것은 삼. 대표적인 분산작물이다. 삼. 화훼 이용 형태 중에서 생산화훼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한국에서는 분화, 종묘, 구근 등의 생산 비율이 높지만 유럽과 미국에서는 절화의 생산 비율이 높은 편이다. 사. 생화인 절화 줄기의 고정 방법이 아닌 것은 삼. 글루포트. 오. 다음 중 잎의 착생 양식이 대생하는 식물이 아닌 것은 이. 거베라. 육. 다음 중 선인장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 네펜데스. 칠. 다음 중 붉은 줄기를 소재로 이용하는 식물로 가장 적당한 것은 이. 흰말채나무. 팔. 테라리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주로 건조한 환경을 좋아하는 식물, 온도 변화에 민감하지 않고 잘 견디는 식물이 적합하다. 구. 화훼장식에서 건조용 소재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홍화, 밀, 양귀비는 열매를 건조 소재로 이용한다. 십. 생산화의 용도별 분류와 그에 사용되는 식물의 연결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절화 스마일락스, 글라디올러스. 십일. 화훼장식에 사용되는 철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화훼장식용 철사는 표준 규격의 수치가 높을수록 철사의 굵기가 굵어진다. 십이. 뿌리의 형태와 기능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괴경은 뿌리가 비대하여 양분의 저장기관으로 변태한 것이다. 십삼. 다음 절화의 형태 분류 중 필러 플라워에 속하지 않는 것은 사. 안스리움. 십사. 다음 중 아스파라거스 속이 아닌 식물의 종명은 사. 코마섬. 십오. 다음 중 일반적으로 열매가 자주색으로 나타나는 식물은 사. 좀작살나무. 십육. 절화의 물올림 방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사. 수분 흡수를 좋게 하기 위해서 줄기기부를 수평으로 절단한다. 십칠. 고전적 형태의 하나로 양끝이 서로 이어지려는 듯이 곡선과 공간의 균형이 아름다우며 동적인 느낌을 주는 디자인은 이. 초승달형. 십팔. 압화의 재료로 사용하기 어려운 꽃은 일. 주름이 많은 꽃. 십구. 화훼류의 개화 조절 방법에 속하지 않는 것은 사. 멀칭. 이십. 토양의 수분 함수와 관련하여 수분이 포화된 상태의 토양에서 증발을 방지하면서 중력수를 완전히 배제하고 남은 수분 상태를 무엇이라고 하나? 이. 포장 용수량. 이십일. 절화 보존 용액의 효과로 거리가 먼 것은 사. 절화의 색상과 향기를 증진시킨다. 이십이. Securing 기법을 바르게 설명한 것은 이. 꽃의 약한 줄기를 보강해 주거니 줄기를 구부릴 때 그 줄기를 보강하기 위해 사용하는 방법. 이십삼. 공간 연출을 위한 디자인 과정으로 옳은 것은 일. 기획 조사 분석 구상 계획 시공관리. 이십사. 줄기를 나선상으로 조합하여 둥근형으로 만드는 신부안은 삼. 비더마이어 부케. 이십오. 식물 소재의 손질 방법으로 틀린 것은 삼. 비슷한 길이의 서로 평행으로 자란 나뭇가지는 모양이 좋음으로 가지를 자르지 않고 잘 살리는 것이 좋다. 이십육. 다음 중 굴지성이 가장 잘 나타나는 절화는 삼. 글라디올러스. 이십칠. 진주암을 천도씨 정도의 고온에서 가열한 무균 인조 토양으로 공극량이 많은 토양은 삼. 펄라이트. 이십팔. 에틸렌 발생의 요인으로 거리가 먼 것은 사. 저온. 이십구. 웨딩 부케를 제작할 때 가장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사항은 이. 가볍고 들기 쉽게 만들어야 한다. 삼십. 분식물 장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테라리움은 밀폐된 용기 속에 식물을 심고 연못을 만들어 거북이나 물고기를 넣어 키우는 것이다. 삼십일. 간단한 가족 모임을 위해 꽃을 꽂으려 한다. 장식물을 식탁 위에 둔다면 다음 중 어느 형으로 계획하는 것이 가장 적합한가? 삼. 수평형. 삼십이. 볕단, 밀집다발, 옥수수대 등을 이용하여 같은 재료 또는 비슷한 재료를 단단히 묶는 기법은 삼. 번들링. 삼십삼. 수직적인 디자인의 주소재로 가장 어울리는 것은 삼. 말채. 삼십사. 절화장식에 속하는 것은 일. 콜라주. 삼십오. 주간 온도가 십육 도씨, 야간 온도가 이십삼 도씨일 때의 diff 값은 삼. 다시 칠. 삼십육. 동양식 꽃꽂이를 위한 화기의 크기와 너비 사십 센티미터 높이 오 센티미터일 때 제일 주지의 표준 길이로 가장 적합한 것은 삼. 약 칠십에서 구십 센티미터. 삼십칠. 하나로 묶어서 결합시키는 기법이 아닌 것은 삼. 그룹핑. 삼십팔. 자연줄기 그대로를 표현해서 꽃다발을 연상하게 만든 꽃꽂이 형태는 이. 스프레이형. 삼십구. 식물의 생장 형태 혹은 앞으로 생장하게 될 형태를 사실적 이응로 표현하는 조형 형태로 옳은 것은 일. 식생적 구성. 사십. 분식물의 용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일반적으로 키가 큰 식물은 낮고 넓은 용기가 적절하다. 사십일. 콜라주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벽장식으로만 이용한다. 사십이. 검정색과 노란색을 사용하는 교통표지판은 색채의 어떠한 특성을 이용한 것인가? 삼. 색채의 명시성. 사십삼. 화훼장식의 주재료인 생화는 지속시간이 짧은 단점을 가지고 있다. 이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것은 삼. 건조화. 사십사. 유럽의 절화장식에서 꽃의 자연건조나 누름건조, 꽃그림 그리기, 조개 왁스, 깃털, 구슬 등으로 조화를 만드는 기술이 교육되었던 시기로 옳은 것은 이. 빅토리아 시대. 사십오. 리듬을 만드는 방법에 해당하지 않은 것은 사. 이직적인 색을 동일 양으로 사용. 사십육. 건조화가 최적의 소재가 되기 위한 특성이 아닌 것은 사. 건조나 가공 후 변형이 있어야 한다. 사십칠. 황금 비율을 가장 바르게 나열한 것은 삼. 여덟 시 오 분 삼 초. 사십팔. 다음 중 상대적으로 깊이감이 덜 요구되는 기법은 삼. 파베 기법. 사십구. 우리나라 분식물 장식의 역사로 틀린 것은 사. 홍만선의 산림경제에는 노송을 비롯한 만년송 등에 대한 내용을 수록하고 어울리는 수형과 분토의 이끼를 생겨나게 하는 요령 등이 자세히 소개되어 있다. 오십. 다음과 같은 고려사항이 요구되는 화훼장식의 조형 형태는 일. 식생적 구성. 오십일. 화훼장식 소재와 표면 구조의 특성으로 옳게 짝지어진 것은 삼. 클레마티스 열매 솜털 같은. 오십이. 현대의 꽃꽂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일제강점기의 잔재로 전통 꽃꽂이가 계승되지 못했던 시절이 있었다. 오십삼. 건조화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꽃이 만개하였을 때 건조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오십사. 다음 중 비대칭적인 균형을 가장 효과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 디자인은 이. 초승달형. 오십오. 액체 글리세린 건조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건조된 재료의 저장에 폴리에틸렌 필름을 사용한다. 오십육. 화훼장식 정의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화훼장식은 식물 생명의 유한성이 배제된 조형 예술이다. 오십칠. 화훼장식 디자인에 이용되는 세 가지 선의 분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삼. 정적인 선. 오십팔. 다음 색상 안에 유사색상 배색을 나타낸 것은 이 번. 오십구. 디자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 식물을 이용한 질감의 변화는 빛과 그림자를 혼합하면서 디자인의 변화와 깊이를 부여한다. 육십. 다음 설명은 화훼장식의 기능 중 어느 부분에 속하는가? 삼. 환경적 기능.